민호 씨.
네, 일단 채수빈 씨와는 첫 호흡이었는데 정말 너무 제가 이 홍보하면서도 여러 방송에서도 얘기했는데 너무 착하세요. 그래서 배려도 많이 해주고 저희가 정말 추운 겨울에 촬영을 많이 했는데 힘든 기색 안 내고 진짜 너무 열심히 촬영을 해줘가지고 저도 많이 본받고 많이 배웠던 그런 촬영 현장이었고 너무 고맙다는 말을 여기서 하고 싶고요.
소문났죠. 응.
그리고 극 중에서 이제 그 <laughs> X로 나오지만 찐한 스킨십이 또 그 장면이 예고편에 나갔는데 많은 분들이 저희 작품을 또 사랑해 주시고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지만 제 가까운 절친분들은 안 봐주셨으면 <laughs> 하는 마음도 좀 있습니다.
스킨십. 아, 그런 바람이.
감독님이 너무 잘 찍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독님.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정말 훈훈한 현장인데요. 수빈 씨는 민호 씨와 일단 호흡은 어떠셨어요?
저도 이번 작품을 통해서 처음 만나게 됐는데 진짜 앞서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현장에서 진짜 에너지 넘치고 우리의 활력소가 되어주는 그런 인물이었어요.
호흡을 맞추셨죠? 예.
그리고 막 힘들거나 이럴 때도 이제 남 챙기기 바쁘고 이래서 참 좋은 사람이다라는 생각을 했었고, 그러다 보니까 좀 더 편하게 재미있게 촬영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네, 그리고 아무래도 그 스킨십 장면 좀 어색하진 않으셨는지 첫 연기다 보니까 서로 호흡을.
<laughs> 어색했죠. 어색했고 쉽지 않았어요. 그래서 대본 읽었을 때부터 찍을 때까지 좀 걱정을 많이 했었었는데 저도 같은 <laughs> 마음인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우리 작품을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지만 내 가족과 <laughs> 내 지인, 친한 지인은 스킵해서 그거는 보지 않고
지인은 그 부분은 스킵해라는 얘기를 하는 순간 그 부분 위주로 보지 않을까.
<laughs> 더 보겠죠.
예. 자, 우리 Park Hee Jung 씨.